산토끼. 자, 노래 하나 합시다. 시작. 산토끼 토끼야 어디를 가는.
느냐?
아, 나 진짜 저 삼촌 노래 가사도 틀려 진짜.
네, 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번 시간까지
아니, 인사를 몇 번째 하는 거예요? 어, 내가 그냥 빨리 할 때 그냥 빨리빨리 해요. 자꾸 시간 끌지 말고. 나 자꾸 얘기하다가 끊긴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바로 토끼띠 들어가도록 할게요.
깡총깡총 토끼, 토끼띠 내가 이야기 해줄게요. 어, 총각 아저씨들 여기 주목하세요. 토끼띠 언니 아들이요. 사실은요, 어, 아저씨들 있잖아요. 좋은 자리에도 올려주고요. 내조도 됐다 잘해요. 그러니까 총각 아저씨들, 노총각 아저씨들, 토끼 언니들 잡으려고 그물 치러 가세요. 토끼띠 언니들이 내조도 잘해요.
음, 끝이에요?
응.
토끼띠의 운세를 봐, 봐주셔야 돼요.
아, 토끼띠의 운세를 봐줘야 돼?
네.
어, 그럼 나한테 물어봐. 자꾸 나한테, 나한테 얘기를 하지 말고. 내가 아까부터 얘기했잖아. 내가 자, 자, 사실은 내가
그럼 내년에 이제 토끼띠 운세가
안 되겠다. 삼촌 있잖아. 삼촌 다음에 어, 저 말 잘하는데 가서 공부 좀 하고 와. 아니면 내가 밤마다 공부시켜줄까? 나 말 됐다 잘하지? 나처럼 말 좀 잘해봐.
제가 어, 다른 이제 직원 한 명 뽑아서
아, 나 삼촌하고 답답해서 이거 못하겠다.
제가 소띠라서 좀 느려요.
아, 진짜. 소띠 별로 좋지 않아요, 아저씨. 느려 터져가지고 글러먹었어. 토끼 있잖아요.
네?
깡총깡총 토끼 아저씨들은요, 소띠 아저씨들하고 조금 달라요. 어, 잔머리가 잔기가 개따 많거든요. 어, 이리 깡총 저리 깡총 깡총깡총 토끼 알죠?
네. 네네.
산토끼. 자, 노래 하나 합시다. 시작. 산토끼 토끼야 어디를 가는.
느냐?
아, 나 진짜 저 삼촌 노래 가사도 틀려 진짜. 유치원 안 다녔어요? 어떻게 그걸 틀리지? 내가 답답해서 못 살겠어 진짜로. 어, 토끼 아줌마 아저씨들 이거 보세요. 깡총깡총 잘 댕기고 깡총깡총 잘 하잖아요. 잘 하는데요, 실수가 조금 있어요. 그러니까 잠깐 지금은요 깡총깡총 뛰지 말고 엉금엉금 조금 기세요. 실패 안 하고요. 금전운이 주머니에서 나간 일이 잘 없어져요. 아, 근데 그거 있잖아요. 그거 제 거거든요. 그거 만지지 마세요. 그거요. 제 왕관이에요.
아줌마 아저씨들 깡총깡총 언니 아들 있잖아요. 노처녀 언니들 있을 거예요. 깡총깡총 잡아가지고 이 면사포를 씌우세요. 어, 문서, 사람 문서 잡는 게 운이 들어오거든요. 결혼 고민하고 있거나 어, 어디다 시집가고 뭐 이 장가가고 고민하고 있는 사람들은요, 내년에 하세요. 내년에 하면 부부 금순이 좋아져요. 애기, 아기 아들도 생겨요.
내년 그럼 몇 월 달에 결혼하면 좋을까요?
그까지 내가 얘기해줘야 돼? 어, 날 좋은 날 해. 받아서 우리 같은 사람한테 와가지고 날 좋은 날 묻어봐야지.
이십 대, 예, 이십 대.
아, 화해할까? 그럼, 그럼 나랑 악수하자.
알겠습니다. 예.
에이.
그러면 이제 이십 대 토끼야 언니 오빠들이 이제 뭐 취업이나 금전 이런 건강 쪽에서 어떨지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분들까지 이렇게 이야기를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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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면 이자 토끼야 언니, 언니 오빠야들부터 얘기를 할까? 고민을 되게 딱 많이 하고 있을 거야. 이 길로 가야 될지 저 길로 가야 될지. 그래 내가 얘기했잖아. 어느 길로 가려고 할지 준비를 하고 있는데 뛰고 있지는 제대로 못한대. 고민하고 있는데 길을 잘 잡아야 된대. 그렇지 않으면 실패의 길이 돼가지고 다시 한번 돌아가는 격으로 조금 보여. 그러니까 짧은 길 놔두고 긴 길로 갈 수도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잘 선택해가지고 짧은 길로 가. 허물캐지 말고 삼십 대 어, 깡총깡총 언니야 오빠야들은 사실은 좋은 일들이 조금 있어. 그거는 무슨 좋은 일이냐면 돈이 아니고 결혼할 수 있는 운이 조금 들어와. 다른 띠 사람들이 토끼 언니야를 꼭 잡으세요. 토끼 언니야들이 도와줘가지고 내가 하는 운에 사업운도 들어올 수 있고 내가 학업을 하고 있는 사람들은 옆에서 뒷바라지도 되게 잘해줘. 토끼 언니야들이 어, 인기가 많아지는 한 해가 될 거야. 사십 대 아줌마 희한하게 어, 삼십 대 언니 아들도 문서 잡는 게 들어오잖아. 근데 사십 대 아줌마들도 가게 문서나 집 문서나 이런 거를 잡는 게 문서가 들어온대. 주저하지 말고 잡으래. 그러면 나중에 돼서 있으면은 그게 어, 나한테 재산이 된대. 그리고 오십 대 아줌마 아저씨들은 어, 바람이가 날 수가 있어.
바람?
어, 바람이가. 이, 얘기해줘도 돼? 바람이야가 날 수가 있대. 조심하래. 걸리면은 큰일 나. 죽어. 어, 부끄러운 일이 조금 들어올 수 있대. 그러니까 어, 옆에서 사람들이 이렇게 와서 나 만나볼래?
네.
어, 앵겨라. 사랑과 정년 다 너 거다. 이런 남자 있으면은 흥 하세요.
네.
응. 육십 대 아저씨들은 어, 몸 아픈 것도 없고 별로 별다를 건 없는데.
아, 그럼 이제 안 좋은 운은 아니네요, 전체적으로.
응, 응,
내년에 토끼띠는 그렇게 막 힘들거나 그런 건 별로 없네요. 이제 뭐.
응. 사람으로 인해서 내가 조금 어, 내 위치에서 조금 내려오는 거는 있을 수는 있지만은 그거는 자기가 조심하면은 괜찮대. 근데 있잖아, 삼촌.
알겠습니다. 네.
내가 또 사실은 이야기해 줄 게 있어.
네.
있잖아, 우리한테 와가지고 많이 물어보잖아. 뭐 하면 저는 좋겠어요?
예, 예.
이렇게 하면 좋겠어요? 저는 주위에 좋은 사람이 없어요. 저는 너무 힘들어요. 라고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대따 많거든? 나는 이렇게 물어보고 싶어.
잠시만요.
어, 응.
이거는 다음 기회에.
아, 당, 안 돼.
지금 나 생각났을 때 얘기해야 되는데. 다음엔 진짜 두 박스 필요해.
알겠습니다. 다음에 꼭 두 박스 사다 드릴게요. 아이고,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다 했어요?
네.